에이아이 시대에서도 제약바이오가 핵심 산업입니다. 최근 글로벌 기업들의 알앤디 투자가 집중되고 있는 분야가 바로 제약바이오입니다. 지금부터 정원장이 실전 투자에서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투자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드디어 삼월장을 준비해야 되는 시즌이 왔죠. 그래서 바이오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인사이트뿐만 아니라 종목 꼼꼼히 체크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메모해 가시면서 영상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국내 증시가 활기를 되찾고 있는데 지난해 말까지만 해도 국장을 탈출이 진흥순이라고 조롱받았던 우리나라 시장이 이제는 국장의 복귀가 진흥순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작년 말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그 시장을 탈출했던 분들이 드디어 우리 국장을 진흥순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십이월부터 일월, 이월까지 올랐었던 섹터들을 지금 접근하기는 조금 불편하시죠. 이제부터는 삼월장을 준비하는데 그 저점 매수는 현재 바이오 쪽에서 제일 활발하게 알게 모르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 증시의 거래 대금이 지난해 연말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하며 연초부터 랠리를 나오고 있는데, 계엄 사태 이후 시장의 안정화 조치뿐만 아니라 자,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 기대감, 주요 업종의 랠리가 이어지며 지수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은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 우려로 방산, 조선, 전력 등 수주잔고 기반으로 실적 안정이 뛰어난 업종 위주로 상승하고 있는 경향이 있는데요. 자, 오늘 영상에서 삼월 삼십일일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새롭게 주목해야 할 섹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공매도 성격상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것이기 때문에 공매도 재개 이후 주도 섹터, 주도 섹터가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자, 흔히들 순환매 시장이라고 하지요. 또한 주도 섹터는 늘 지수를 움직인 만큼의 자, 영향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지수 내에서도 시가총액 비중이 높은 섹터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렇다면 올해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소외받았던 이차전지나 바이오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마침 첨단 재생의료 및 첨단 바이오 의약품 개정안이 자, 이번 달부터 시행돼 상승하기 좋은 모멘텀이 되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바이오주의 경우 이전과 달리 어, 올해 관세 부과의 우려로 상승 랠리에 동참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한국은 에프티에이 체결 국가이고 트럼프 행정부는 집권 일 기부터 약가 인하 정책을 추진해왔기 때문에 자, 관세 우려만 해소되면 오히려 트럼프 수혜주로 둔갑하기 좋은 섹터입니다. 흔히 제약바이오 주식이라고 하면 공매도에 취약하다라는 선입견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공매도 금지 시작되고 오히려 더 공매도 비중이 높았던 이차 전지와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한동안 하락했던 것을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증시가 연일 상승 랠리가 이어지며 과열된 종목들이 많은 상황에서 급하게 바이오 섹터의 공매도가 집중될 가능성은 낮다라고 판단되고, 자, 그 빈틈을 남은 상반기 공략해 볼만하다는 것이죠. 정원장이 실전투자에서 준비한 바이오 종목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부터 너무 센 거 아닌가 <laughs> 생각이 드는데 에스케이바이오팜을 준비했습니다. 자, 자체 개발한 뇌전증 신약인 엑스코프리가 글로벌 블록버스터 의약품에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엑스코프리 출시 이후에 꾸준히 성장 중에 있고 경쟁 약품 대비 효과 압도적으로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관세 영향에서 비교적 자유로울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가지고 왔는데, 실적뿐만 아니라 앞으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유망 종목으로 증권사들의 전망도 상당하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전체적인 차트를 쭉 보시게 되면 사실상 우상향 패턴입니다. 어찌 보면 시장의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이동평균선 약간 약간 이탈하더라도 사실상 작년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의 우상향 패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 일선을 깔고 우상향 패턴이 나오는 것은 사실상 올해 우상향의 기조, 파동을 타고 있는 것으로 좀 볼 수 있는데, 자, 얼마 전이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는 자리 보이시죠? 자, 이월 육일 날 장대 양봉과 함께, 자, 이월 육일 날 장대 양봉과 함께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를 통해 가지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날의 실적 발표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고, 그 다음 날부터 우리나라의 시장이 어느 정도 조정으로 폭으로 인해 가지고 옆으로 기간 조정을 주다가 지금 현재 가격 조정을 주고 있는, 자, 가격 조정을 사십 일선까지 언제 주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좋고, 오히려 더 실적 발표를 했었던 날 이십 퍼센트 급등을 났었던 하단 자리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를 통한 장대 양봉 이십 퍼센트짜리를 주고 다시 한번 더 눌림목 자리를 준다는 것은 사실 여러분들 가격 메리트가 왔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일선만 이탈 안 하면 되는 거죠. 차트를 보시게 되면 육십 일선을 딛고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육십 일선까지 여러분들 기회를 좀 보신다면 하단 자리에서 도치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이십 일선 돌파와 함께 십일만 칠천 원에서 십이만 원 자리까지 다시 한 번 더 이십 일선 골드 크로스가 나는 자리가 눌림목 자리가 만들어진다면 여러분들 꼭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는 에스케이바이오팜의 가격 메리트까지 주고 있는 자리. 자, 기업 실적을 보시게 되면 역시 어닝 서프라이즈라는 말과 함께 작년 팔월부터 추세가 만들어진 것은 역시 실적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실적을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부터 작년부터 확실하게 turnaround가 났고 매 분기의 영업이익이 삼사백억, 그리고 특히 올해 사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 사백억을 넘는 전분기 대비 백 퍼센트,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을 통해 가지고 이제는 어, 추가 우상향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을 실적 그리고 미래 성장의 파이프라인까지 들고 있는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지금 현재 가격 메리트가 와 있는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관심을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짧게 보지 마시고요. 짧게 보지 마시고 긴 관점에서 올해 하반기까지 여러분들 바이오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 중에서 value 측면이라든지 아니면 앞으로의 미래 성장의 파이프라인 바이오를 원하시는 분들은 에스케이바이오팜을 꼭 관심을 가져보자라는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예, 두 번째 종목도 여러분들 꼭 관심을 가져야 되고 우리나라의 바이오의 대표적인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유한양행입니다. 유한양행은요, 제약, 바이오 두 부분에서 활약을, 자, 두 부분에서 역시 대한민국에서 탑이 아닌가 또 생각이 드는데, 유한양행은 국내 제약사 중 처음으로 매출 이조 클럽에 가입한 기업인데요. 자, 최대 매출 경신이 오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렉라자 판매에 따른 로열티 수령하게 되면 안정적인 성장이 보장된 기업이라 매매하기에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유한양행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전체적인 추세를 보시게 되면 육십 일선이 골드크로스 이후에 렉라자의 에프디에이 승인, 자, 에프디에이 승인을 통해 가지고 급등 이후에 단기적으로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조정을 좀 주고 있어요. 자, 매일같이 아침에는 갭상승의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자, 오늘 시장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오일선에 저항받는 자리에서 갭상승 음봉이 또 나오다 보니까 연속 음봉이 열세 개나 나오다 보니까 이제는 저점 매수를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실적 같은 경우에도 유한양행은 자, 오백억 이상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유한양행의 재무제표, 재무 부담이 없습니다. 이미 가격 조정이 나왔는 만큼 순환매 시장에서 지금부터는 관심 갖고 들어갈 자리를 자, 점쳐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기술적으로 한번 체크해 드린다면 십삼 일째 음봉이 나온 건 사실입니다. 자, 아직까지 접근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아직 접근하지 마시고 육십 일선을 돌파하는 골드크로스가 나오면서 이십 일선의 징검다리 캔들을 통해 가지고 자, 일 차 돌파, 요때 일 차 돌파죠. 이 차 돌파가 형성되는 자리부터 여러분들 꼭 관심을 갖고 모니터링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대표적인 종목입니다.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 경우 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올해 사상 최고가에 경신한 중에도 주가는 답보상에 빠져 있는데, 자, 셀트리온 경우 미국 내 시장 진출의 성장 동력을 자, 동력으로 삼고 있는 상황에서 사실 관세 부과가 된다면 직접적인 매출 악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자, 만약 관세 부과 우려가 해소된다면 가장 탄력적으로 주가가 움직일 수도 있는 종목이니 꼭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시점이고 좋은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올해 이 셀트리온의 주가의 위치를 보더라도 그대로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묻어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자, 상승도 하락도 없는 박스권을 유지를 하면서 옆으로 횡보를 합니다. 자사주 매입뿐만 아니라 연이어 유럽의 바이오시밀러 임상 허가까지도 나오는 분위기로 인해 가지고 떨어지지도 올라가지도 않는데 상승 탄력이 둔화되는 것은 딱 한 개입니다. 관세 문제죠. 그 관세 문제만 풀어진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답답한 이 박스권을 탈출할 수 있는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현재 제일 중요한 지지선이라, 자, 제일 중요한 저항선이라고 볼 수 있는 십팔만 원 선과 십팔만 원에서 십구만 원 선의 상단 매물만 돌파를 하는 장대 양봉이 난다면 사실상 올해 셀트리온은 매출도 좋고 영업이익도 좋은 모멘텀 뿐만 아니라 자사주 매입까지 친주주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자, 이 탄력을 좀 받을 것 같은데 달에 의약품 관세, 어, 관세 이슈가 주가의 방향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의 트럼프의 관세 분위기는 오히려 더 협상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분위기와 함께 자, 관세 문제만 해결된다면 셀트리온의 출발 자리는 그 시점부터가 올해 하반기까지 우상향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남은 캔들이 장대 양봉을 통한 십팔만 원에서 십구만 원 돌파 자리에서부터 여러분들은 이제부터는 어, 눈 꾹 감고 어, 삿바 잡는 신정에서 셀트리온 넘어뜨릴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종목입니다. 네 번째 종목은 수도꼭지 같은 종목이죠. 틀면 나옵니다. 알테오젠입니다. 틀면 나오는 수도꼭지 알테오젠은 사실상 어, 대한민국의 바이오에 사실 보험 같은 아니면 정기적금 같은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앞으로의 성장성은 보장되어 있고 시장의 수급과 시장 투심에 따라 가지고 우상향이냐 박스권이냐라고 점쳐질 수 있습니다. 하반보다도 상방이 어울리는 올해 하반기에 여러분들 꼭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종목, 코스닥의 시가총 일 위 주도주 종목으로 볼 수 있는 알테오젠을 어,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이 무너지는 상황이 아니라면 자, 패시브 펀드 자금의 기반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글로벌 블록버스터 약물 특허 만료와 함께 시장 선점을 위한 알테오젠의 기술 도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언제나 기술 수출 공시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기업으로 공매도 압력이 크지 않을 수 있겠죠. 자, 공매도는 겁이 나서 알테오젠을 자, 함부로 들어오지 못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알테오젠을 기술적으로 보시게 되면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우상향 패턴이 나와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 그 안 좋은 장에도 사실상 최대 수익을 냈었던 종목 중에 하나이고, 자, 알테오젠은 정원장의 자, 최애 종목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시점부터 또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 추세가 만들어졌다는 거죠. 자, 일월 중순부터 육십일선 돌파와 함께 현 시장의 약세 흐름에도 불구하고 이십일선을 지켜간다는 것은 사실상 어, 투매 물량보다도 매수의 관점으로 보는 저점 매수가 유입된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어쩔 수 없이 시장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사고 팔고 하고는 있으나 바디 음봉이 없는 양봉이, 양봉이 나올 때는 장대 양봉, 음봉이 나올 때는 단봉이 나온다는 거에 있어가지고 오히려 더 저가 장중에 음봉 공략을 하는 물량이 충분히 더 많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뿐만 아니라 시장 조정이 끝나서 코스닥 시장 조정이 끝나고 우상향 패턴이 났을 때 제일 먼저 봐야 되는 종목이 코스닥의 알테오젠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여러분 포트폴리오에 꼭 한번 고려할 만한 종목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 메리트 정말 좋고요. 자, 외국인들이 일월 중순부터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는 걸 보게 된다면 하반기까지의 긍정적인 흐름이 지금 현재 자, 저점 매수가 들어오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이 꼭 관심을 가져야 되고 올해 대한민국의 바이오 주도주라고 볼 수 있는 종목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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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마지막으로 들고 왔냐? 아, 지금 시장, 어, 그, 자, 지금 시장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이 정도 패턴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사실상 없습니다. 방산, 자, 방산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조선의 한화오션이 있다면 바이오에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만큼 우상향 패턴이 아주 견고하게 나오는 종목이 없기 때문에 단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지금 시장의 바이오의 주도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경우 씨디엠오 사업 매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타사 대비 관세 리스크가 낮았던 종목인데요. 올해 사상 최고가 경신을 하며 견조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씨디엠오 사업 특성상 장기 계약으로 안정된 실적이 이어질 테고 시가총액 일 위의 바이오 종목이란 점에 제약바이오 섹터의 이정표 역할을 할 수 있으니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사실상 작년 상반기 부진을 딛고 하반기 물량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물량은 어찌 보면 과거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조선주가 시작했던 패턴하고 거의 유사한 패턴인데 이런 패턴은 어찌 보면 하반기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중심에 누가 있냐? 외국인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딱 지나자마자 칠월 달 하반기 물량부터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 그 중심에 외국인들이 현재까지도 우상향으로 현재 자, 우상향 매수 포지션을 짓고 있고, 특히 십일월과 십이월 달 그 우리나라 시장이 안 좋을 때 어, 박스권 하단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 짝꿍댕이 패턴을 만든 다음 자, 일월부터 본격적인 랠리가 나왔고 현재 자리는 이십일선 눌림목이라고 말할 수 있는 자리를 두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도 됩니다. 왜? 이유는 외국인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전기전자 반도체는 사실상 작년에 시세를 한 차례 줬고 그 바톤을 이어받은 쪽이 제약바이오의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외국인의 러브콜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과거에, 자, 과거, 자, 과거의 조선주라든지 방산이 이어지는 그 분위기가 상반기가 끝나고 하반기에 이어지는 칠월달 그리고 팔월달, 구월달에 쌍끌이 매수를 한 기업들이 다음 해 때에 외국인의 수급에, 수급에, 수급에서 수익을 주기 위한 물량이 들어온 것을 감안해 본다면, 자, 우상향에서 외국인 들어오는 것은 심상치 않다. 불과 이 개월밖에 지나지 않았고요. 올해 상반기 그리고 올해 하반기 최소한 시월까지는 우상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백십오만 원이라고 해서 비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수익률로 체크를 해본다면 올해 하반기까지 한 백오십만 원까지 삼, 사십 퍼센트의 upside까지 남겨둔 상황이기 때문에 관심을 꼭 가져봐야 되는 일 순위라고 말할 수 있고요. 현재 자리에서 눌림목 자리가 온다면 지금부터 분할로 접근을, 분할 접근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 꿀팁을 드린다면, 이 분기는 전통적으로 바이오 강세 시장인데요. 세계 최대 암학회인 미국 암학회가 사월에 열리기 때문인데요. 이 분기가 되면 각종 임상 및 기술 이전 기대감으로 바이오 섹터가 시장을 주도해 왔습니다. 이 점 꼭 유의하시고요. 바이오 투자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가시는 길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